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메주콩 탈곡하는 날입니다. 그 양은 많지 않은데 요 농가상으로 좀 심은 거 그건데 이거를 도리깨질을 하려고 그러니까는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임대사업소에서 콩 탈곡기를 빌렸습니다. 근데 기껏이야 그 40kg 가마니로 한 개나 아니면 짧게 더 나오든가 할 건데, 아따 도리깨질하는 게 어깨가 아파갖고 오늘은 콩 탈곡기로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콩탈곡기를 임대사무소에서 빌려왔습니다. 요거는 모타가 달려가지고 전기식입니다. 그래서 그냥 내리기도 힘들고 또 트랙터로 내려야 되는데 또 트랙터가 소막에 있어서 갖고 오기가 좀 시간도 걸리고 그래서 그냥 차에다가 놓고 콩탈곡기를 털어버릴 예정입니다. 잘 털어질랑가 모르겠네. 하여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돌려보겠습니다. 아, 다 끝났습니다. 한 가마니 반 나왔네. 많이 나왔네. 한 40kg 좀 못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이제 아직 지저분하고 여기서 또 골라야 되는데요. 자, 메주콩. 아유, 벌레 먹으면 또 많네. 자, 이렇게 한 가마니 나왔고 이제 좀만 더 털면 됩니다. 아, 저 지금 콩을 선별하러 왔습니다. 지금 여기 양은 한 가마니밖에 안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콩 선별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여기가 이게 지금 콩 선별기거든요. 자, 이거를 한번 제가 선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은 많지 않고요. 예, 한 가마니밖에 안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콩 선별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갖고 선별이 끝났습니다. 자, 콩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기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도. 그래서 콩이 예쁘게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여기는 이제 안 좋은 거, 안 좋은 거, 여기는 진짜 뭐 똑같은 건데 거의 안 좋은 것만 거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가마니 금방 했죠, 선별. 자, 이게 선별기입니다. 자, 또 이렇게 다 끝났으니까는 또 이거를 가지고 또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콩도 개리고 다 끝났은 대로 또 한 끼 먹어야겠습니다. 왔다, 오늘 날씨가 왜 이런데요? 겁내 쌀쌀하네. 또 먹어야 또 이러죠. 에이, 퍼졌다. 자, 짜장면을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근데 추워서 이거. 아, 추워. 아따, 오늘 눈 올란 겁이네. 아유. 아, 콩도 타작했으니까 많이 먹어야 되는데. 아, 또, 아, 추워. 이것도 일이네.
아유, 추워라. 콩알아, 너도 좋아? 아, 한 그릇 먹었습니다. 작년까지는 저기 콩이 얼마 안 돼가지고 도르깨질을 했는데 좀 어깨가 많이 아팠어요. 이제 올해는 기계를 이렇게 빌려갖고 오니까는 이게 기계 임대료가 하루 빌리는데 4,000원인가 일 겁니다. 4,000원인가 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콩 설명기는 원래 돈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밥 먹으러 가고 그냥 와서 그런가? 돈 안 받았어요. 그리고 이제 올해 제가 딱 보니까는 한 60kg 수확을 했어요. 60kg 수확을 했는데 20kg는 된장 만들고 청국장 만들고 그렇게 하고 한 40kg 정도가 여유가 있는데, 혹시 메주콩 구매하실 분 혹시 있으면 계시면 한 40kg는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갖고 지금 메주콩 가격이 여기에서 지금 키로당 5,000원이래요. 이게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 40kg 한정이고요. 그 다음에 키로당 5,000원, 택배비는 착불입니다. 그래서 이제 구매하신다 그러면 이제 택배비 4,000원 추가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올해 메주콩 농사 졌고요. 그걸 탈고해서 선별까지 해서 들고 나서 끝나고 또 사람은 또 먹어야 하니까 또 먹으려고 일하니까 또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또 다음에 또 농사 짓는 모습 또 꾸밈 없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